지난 1972년 2월 한국인의 긍지 그리고 모국의 문화를 가르치기 위해 설립된 남가주 한국학원. 지난 46년의 세월 동안 초중고등학교를 산하에 두고 한인 커뮤니티를 대표하는 정규 교육기관으로 자리매김한 적도 있습니다. 하지만 왜 오늘날의 남가주 한국학원은 정규 교과 과정 없이 주말 한글 학교만 남아서 그 명맥을 유지하고 있을까요? 위기를 겪을 때마다 한인 커뮤니티와 정부의 끊임없는 지원이 있었지만 왜 매번 적자를 이기지 못하고 학원 운영에 어려움을 겪어온 것일까요? 오늘 시사한타는 지난해에 이어서 한인 커뮤니티의 최대 관심사로 주목받고 있는 남가주 한국학원의 문제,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짚어보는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스튜디오에 이우수 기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저희가 인트로에서 말한 대로 이제 남가주 한국학원 여기서 그 커뮤니티의 그 지원 또 정부의 지원 많았잖아요. 이게 얼마 정도 받았나요?
네, 윌셔 초등학교가 설립된 지난 1985년 이후 한국 한인 사회가 지원한 금액은 총 228만 7천 달러에 달합니다.
네.
또한 한국 정부는 지금까지 그보다 좀 더 많은 돈인데요. 349만 달러의 자금을 투자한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위기가 찾아온 것은 지난 1998년인데요. 당시 한인 사회는 학교를 살리기 위해 80만 달러 상당의 성금을 모금을 해서 기부를 했습니다.
예.
또한 지난 2008년에도 큰 재정 위기가 이제 닥쳤는데 당시에도 한인 사회에서 한 30만 달러 정도의 성금이 모여서 또 남가주 한국 학원 쪽에 전달이 됐습니다.
예.
여러분이 다 아시는 것 같이 350만 불에는 거액을 모금을 해서 그 재정 위기를 우리가 모면을 했고 더욱더 나아가서 정말 그 앞으로 그 재정 위기를 갖다가 모면한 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그 빚이 엄청나게 많은 것을 우리가 다 갚은 걸 여러분이 다 아시고 계실 거예요.
이렇게 막대한 한인 커뮤니티에 성금이 투입된 것은 한인 커뮤니티가 그만큼 남가주 한국학원은 한인 2세들의 뿌리 교육 그리고 한글 교육의 중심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예.
하지만 이 사회는 현재 더 이상 한인 커뮤니티에 손을 벌리는 것이 어렵다, 뭐 힘들다, 다시 말해 독자적인 생존을 위해 임대를 추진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사실 지난 세월 동안 이만큼의 지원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학교 문을 닫은 이후에 임대를 추진하는 이유는 앞뒤가 좀 맞지 않다고 좀 생각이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예.
여기 사실 정부 지원금을 환수해야 하는 정부 지원금이 좀 남아 있는데요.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는 지난 1991년 그 당시 멜로즈 중고등학교의 그 운동장 확장을 명목으로 100만 달러의 추가 지원금을 한국 정부로부터 받았습니다.
네. 예.
하지만 이게 그 교사들의 임금으로 좀 전용한 사실이 감사에서 드러나가지고 한국 정부는 또 이에 대해서 환수 명령을 좀 내렸는데요.
예. 예.
안타깝게도 2001년도에 한 5만 달러에만 환수를 하고 아직까지 95만 달러의 빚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예.
지금 non-profit에 한국 정부가 그 그랜트를 준 거, 정부 보조금을 지급을 한 거는 특히 목적성 사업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지금 특히 이제 학교 운동장 구매 비용 아니면 부수 비용으로 줬는데 그 돈을 다른 데 전용을 한 상황이잖아요. 근데 어쨌든 그 부분에 대해서는 돈을 제대로 안 썼기 때문에 그거를 회수할 수밖에 없는 한국 정부의 입장이 있고, 근데 이제 이사진들 입장에 대해서는 그 어쨌든 한국 정부에서 온 돈이다. 그랜트로 받기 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이제 반납할 의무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근데 어쨌든 그거는 이제 뭐랄까요, 도네이션처럼 받아서 쓴 돈인데 그 중에 95만 불은 환수 명령이 나서 돌려줘야 되는 이제 빚이 돼버렸고 그 외에도 또 빚이 있나요?
네, 그 건물 부지 융자가 있는데요.
예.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는 지난 1998년 윌셔 사립초등학교를 담보로 158만 달러를 한 7년 상환으로 이제 융자를 받았습니다.
예. 그렇죠.
그리고 7년 뒤에는 융자금을 또 상환하지 못하자 또다시 120만 달러를 융자를 받았는데요.
예.
이 기간 동안 상환한 원금은 38만 달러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2015년에 또다시 85만 달러를 7년간 융자를 받았습니다.
예.
지금 현재 이사회가 밝힌 부채 규모는 78만 달러 정도로 알려 있는데요.
예.
지난 20년 동안 부지를 담보로 빌린 원금의 절반 정도가 이제 갚아진 상태입니다.
예.
이사회는 사실 그동안 건물 부지 융자만을 부채라고 밝혀왔는데요.
그렇죠.
앞서 말씀드린 95만 달러의 정부 추가 지원금, 사실 이게 원래 이런 정도로 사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환이 당연한 겁니다.
예. 예.
그런데 이사회는 이 95만 달러에 대해서는 지원금을 이미 준 다음에 무슨 소리냐, 우리는 상환할 필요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제 좀 묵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예. 그렇죠.
건물 부지 융자와 정부 지원금을 모두 합치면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의 총 부채는 173만 달러에 달합니다.
예. 예. 그러니까 뭐 1년에 뭐 mortgage pay 하는데 한 5만 불 정도 든다라고 이제 보통 얘기하셨는데 이사회에서. 근데 그 말씀 안에는 이제 한국 정부에 갚아야 될 95만 불은 포함을 안 시킨 상태에서 말씀하시는 거네요. 그죠?
근데 이게 일전에도 있었지만 그 교육 영사, 그 전임 교육 영사분께서 상환할 능력이 안 된다고 이걸 좀 철회를 해달라는 그런 요청을 한 적을 또 한국 정부에 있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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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지만 한국 정부에서는 일정한 그 지원을 받고 있고 학생들에 대한 수입이 들어오기 때문에 상환할 의무가 있고, 그다음에 그 95만 달러 자체가 운동장 사용을 위해서 줬던 금액인데 그걸 전용했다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무조건 상환을 받아야 된다는 강경한 입장을 고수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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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이게 지금 원금 상환이 지금 한 절반밖에 안 되고 있잖아요. 이게 이렇게 다 뭐 전액 싹 이렇게 뭐 갚아지고 이렇게 안 되는 이유가 있나요?
네, 현재 부동산 시장에 따르면 윌셔 초등학교 건물 부지는 시세가 한 1,100만 달러를 좀 넘습니다.
예. 예.
이를 담보로 융자를 받는 건 어려운 일이 아닌데요.
어우, 예. 그렇죠.
사실 저희가 확인한 바에 따르면 1,000만 달러 담보를 갖고 이 정도 규모의 융자는 벌써 상환이 끝났거나 아니면 원금이 상당 부분 깎였어야지 정상입니다.
예. 예.
한데 이사회는 20년 동안 원금 상환을 제쳐두고 이자만 많이 내는 방식으로 융자를 갚아왔습니다.
예.
부채 탕감을 효과적으로 하지 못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예.
그리고 저희가 꾸준히 뉴스를 통해서도 보도를 해드렸는데요. 남가주 한국학원이 대출받은 융자는 벌룬 융자라는 그 형태인데요. 이 벌룬 융자는 간단히 말해서 최소한의 돈을 꾸준히 상환하면 결국 상환 기간 안에 모든 돈을 갚아야 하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자그마한 돈이라 갚다가 결국에 만기일이 되면 큰 목돈을 다 갚아야 되는 것이죠.
그렇죠. 크게 갚아야죠. 예.
Credit card minimum payment랑 약간 비슷한 개념인데요.
예.
전체 부채가 사라지지 않고 이자만 지불하게 되는 것처럼 이제 계속 이제 늘어지는 겁니다.
예.
결국 이자만 납부하면서 큰 돈을 융자 받고 이를 운영비로 사용을 이제 하다 보니 결국 계속 심각한 재정난에서 빠져나올 수 없는 것입니다.
예. 그러네요. 예, 이게 지금 융자를 되풀이한다. 그러니까 결국 뭐 빚으로 빚을 갚고 계속 이 방식이었는데 이렇게 되면 뭐 이자의 수수료의 부담이 꽤 컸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벌룬 융자는 일반적인 형태의 융자보다 수수료가 높지만 이자율은 그나마 좋은 편에 속하는데요.
예. 예. 예.
따라서 단기 투자자에게 어울리는 그런 상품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적은 이자만 갚다가 부동산 가격이 올라서 되팔았을 때 남는 시세 차익을 노리는 건데요.
예. 그렇죠. 그러면 좋죠. 예.
예, 결국 적은 이자를 지불을 하고 목돈을 융자 받으려다 보니 선택한 방법으로 저희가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예.
단기 융자를 계속하다 보면 수수료도 쌓이게 되고 그때마다 전체 융자금에 얹어서 금액이 높아지는 결과를 낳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Balloon payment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principal 원금 삭감이 없는 그런 그 loan payment plan이거든요. 그럴 경우에는 보통 그 bridge loan으로 이 loan을 해서 다른 또 제대로 된 원금이 많이 삭감이 되는 프로그램으로 옮겨가기 위해서 하는 bridge loan으로 하는 경우가 많고요. 또 한 가지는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short-term으로 예를 들어서 뭐 1, 2년 안에 갚을 계획이라든지 아니면은 세일을 할 계획인 사람들이 이제 early payoff를 해야 되니까 가장 이제 원금을 안 까게 되니까 payment이 minimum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하는 경우가 많이 있지. 정말 그 asset 재산권을 생각한다면 보통 사람들이 하기는 어려운 플랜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부채를 갚지 못했다. 이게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자산이 적지도 않고 그렇게 된 이유가 뭘까요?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가 그 법인 설립 형태가 이제 비영리 법인으로 돼 있는 건 잘 아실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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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영리를 추구하지 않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경영에 대한 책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책임 회피가 가능한 상황인데요.
예.
그 주인의식 같은 게 없는 거죠. 주체가 없다 보니 이사진들이 부실 경영에 대해 이제 감사도 적절하게 이루어지지 못했다.
예. 예.
이렇게도 볼 수 있겠습니다.
사실 비영리 단체에서 그 재원을 잘못 이렇게 사용하는 거는 어떻게 보면 형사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는 거거든요. 예, 예. 근데 그런데 염두를 안 하고 돈을 썼다는 것에 대해서는 많이 유감스러운 부분이 있는 거죠.
예. 이게 지원금도 뭐 꽤 컸고, 그다음에 뭐 그 말씀하신 대로 뭐 책임감이 없었든지 아니면은 뭐 책임감을 갖고 열심히 하셨어도 뭐 어떻게 보면 경영 능력에 좀 한계가 있었든지 뭐가 됐든지 간에 좀 이렇게 좀 평가가 있어서 이거는 잘못됐고 앞으로 이렇게 잘하자 뭐 이런 식의 좀 뭐랄까요, 좀 문제를 지적하고 평가하고 새로운 제안을 하고 이럴 만한 주체가 좀 내부적으로 없었나요?
내부적으로는 좀 부족했던 것이 이제 그 같은 이사진들끼리 서로 견제를 하거나 뭐 아니면 뭐 상대편 이사가 잘못했을 때 뭐라고 해야 되는데 이 이사가 들어오는 구조 자체가 서로의 추천 그리고 서로의 이제 그 이끌림에 대해서 이렇게 오는 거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그 이사진 안에 전체가 아군밖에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예, 음, 예, 음, 예, 예, 음, 그쵸. 예, 음, 예, 예, 예.
적군이 없어요. 그래서 누군가를 단속하거나 뭐라고 할 사람이 안 계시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좀 어떻게 보면 예, 좀 듣기에 불편하더라도 좀 건설적으로 비판하고 또 앞으로도 잘 돼보자 뭐 이런 것도 좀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러면은 이게 이사회 정관에는 어때요?
예.
여기에는 뭐 감사라든가 뭐 이런 얘기가 있나요? 그런 조항이?
네, 저희 취재진이 입수한 남가주 한국학원 정관에 따르면 분명 두 명의 감사가 내부에 존재를 해야 됩니다.
예, 예, 예,
그런데 현재 남가주 한국학원에는 감사 직책을 달고 계신 이사가 한 분도 없고요.
예,
남가주 한국학원은 현재 외부에서 회계사를 고용해서 회계 업무를 맡기고 있고 내부에 그 회계사신 그 재무이사를 두고 있는데요.
예, 예.
이들을 감사로 볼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내부적인 그 자금을 흐름, 예, 회계는 회계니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회계는 회계고 감사는 감사고 별도죠. 예,
이분들이 내부 비리를 뭐 파헤치거나 잘못된 부분을 지적할 수 있는 구조 역시도 아닙니다.
예, 음, 예,
정관에는 분명히 내부 이사 또는 현직 이사의 추천을 받은 외부 감사를 이사회 동의를 얻어 둘 수 있다고 명시되어 있는데 이 말을 좀 풀어서 해석을 해보면 감사를 안 받고자 하면 감사를 두지 않으면 되는 그런 구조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음.
미국 비영리법에 의하면 그 이사진의 임원진으로서 재무, 그다음에 서기, 그리고 이제 외부 감시를 할 수 있는 그 감사 선임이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지금 현재 남가주 한국학원 그 정관에도 그 감사 두 분을 선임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만, 지금 제가 1년 동안 남가주 한국학원 당연직 이사로 계속 참여한 결과 감사가 위촉이 되지 않았고, 최근에 이 감사 위촉에 대해서 저희가 제안을 드렸고 현재는 아직까지 그 회신이 없는 상태입니다.
지금처럼 결과적으로 사립학교가 이게 폐교가 됐고 좀 그러니까 뭐랄까요, 돈, 그 재정상으로도 좀 악화가 분명히 있고 이거에 대해서 뭐 잘 됐다 잘못됐다 지적한다든지 또는 이거를 뭐 책임을 묻는다든지 이런 내용이 뭐 정관상 뭐 명시가 돼 있나요?
남가주 한국학교 정관에 따르면 명예 실추를 일으키거나 부정행위를 저질렀을 경우 이사회 결정과 승인 여부에 따라 처벌을 내릴 수가 있다고 명시가 돼 있는데요.
예. 음. 예. 음.
하지만 이사회 전원이 지금 현재 책임을 지지 않고 한인 커뮤니티의 총의를 회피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음.
그리고 그간 한인 커뮤니티와 한국 정부의 자산을 탕진한 사실에 대해 자신들은 전혀 문제가 없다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에서 누가 누구를 지적하고 벌을 줄지 참 그것이 의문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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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지금 뭐 말씀하신 방향으로 못 가니까 이래저래 좀 안타까움이 있어요. 지금 그러면 지금 임대 철회에 대한 계획이 없는 거냐 이런 질문이 많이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 와중에 또 얘기가 나온 게 zoning 문제가 있어서 임대를 강행하려고 해도 쉽지 않을 거다 이런 얘기가 있어요.
그 2차 공청 때 그 공청회에서 그때 당시 나온 이야기인데 그 도시개발 전문가, 그 zoning 전문가가 나오셨어요.
예. 네. 예. 음. 예.
그때도 zoning에 대한 얘기를 많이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 사실 해당 부지를 타 학교와 임대하는 것 자체가 상당한 제약이 있다는 사실이 좀 그때 나왔었거든요.
음. 음. 예. 음.
윌셔 사립초등학교가 설립될 당시에는 관련법이 제정되기 전이었어요.
예.
그래서 그 이후에 법이 제정되면서 원래 입주했던 학교가 아닐 경우에는 그 zoning, 그러니까 그 지역에 다시 학교가 들어서기 어렵다.
음. 예.
이런 규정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The level of uses that are not allowed, that are clearly spelled out under the specific plan, in addition to the schools that were discussed, churches or other religious institutions, long-term health facilities, including convalescent homes or rest homes, homes for aged persons or special care homes, and nursing homes. These would categorically be disallowed under the plan, and they are spelled out that way.
임대를 하려고 해도 오히려 법에 막혀서 못할 수도 있다는 얘기가 되네요.
그 학교가 임대가 들어올 수도 없는 뿐더러 들어온다고 해도 윌셔 사립초등학교가 아니면 학교로서 인가가 안 난다는 것이죠.
그죠? 예. 예. 음. 그렇죠. 그러면 이게 뭐 사실 작년부터 임대 얘기가 나왔던 건데, 그럼 이 과정 중에 이 한국학원 이사회에서는 이 문제를 잘 생각 못 하신, 그러니까 잘 모르셨나 봐요. 예.
논의를 하실 때 정도, 그러니까 논의가 시작됐을 때 당시에는 모르셨던 것 같습니다.
예. 음. 음. 예.
뭐 최근 소식통에 따르면 남가주 한국학교 이사회는 굉장히 그 최근이 돼서야 해당 사실을 좀 인지를 하셨다고 들었는데요.
네. 음. 예.
한인 커뮤니티가 원하고 있는 뿌리교육센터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약간 내부적으로 검토를 하고 계신 이유도 그 때문이라고 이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음. 예. 그러면 뭐 이런 zoning 문제도 있고 또 뭐 한인 커뮤니티에 좀 목소리가 강한 면도 있고 그럼 이 외에도 또 뭐 법적인 그런 문제가 있나요?
네, 사실 이게 그 관련 법규랑 관련이 좀 많은 부분인데요.
예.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가 타 학교의 그 이제 그 시설을 임대하기 위해서는 주검찰의 승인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예. 음.
이사회가 아무리 원하고 임차인이 아무리 원한다고 해도 주검찰총장의 승인이 없이는 임대 자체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네. 예. 그렇죠. 예.
아까도 말씀했듯이 zoning도 어렵지만 주검찰의 승인을 받아야 되는 또 다른 작업이 있다는 게 반드시 알아야 될 부분입니다.
예. 예. 음. 예.
하지만 그 한인 커뮤니티의 반발이 지속되고 있는 그 이제 상태인데도요.
네.
그 주검찰에 이런 일들이 막 들어갔어요, 많이.
예.
이렇게 한인 커뮤니티에서 한인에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게 이제 보고가 되다 보니, 그러니까 알려지다 보니까 검찰도 이제 그 남가주 한국학원 문제를 좀 주의 깊게 보는 상태인데요.
음. 예. 예. 예.
주 검찰은 이제 이사회의 단독 결정에 따라 임대를 하는 것은 불가능하다 이런 명령을 내릴 것으로 이제 파악이 됐습니다.
음. 음.
예, 주검찰은 NPO 비영리 기구에 대한 감독 조사 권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영리 기구가 어떤 자산의 매각 처분 과정에서 주검찰에 신고하지 않고 강행할 경우에는 처벌을 받도록 되어 있습니다.
예, 뭐 이래저래 좀 임대하는 문제가 좀 많아지네요. 자꾸 특히나 법적인 문제는. 그러면 결국 뭐 방향 선회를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 같네요.
네, 그렇습니다. 현재 남가주 한국학원은 한인 커뮤니티와 소통 창구가 되고 있는 그 LA 총영사관 측에 몇 가지 추가 요청 사항을 전달한 상태로 이제 전해졌는데요.
예. 예. 음. 예.
임대를 철회하는 대가를 요구했다. 뭐 이렇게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음. 예.
저희가 임대를 안 할 테니 다른 지원금을 달라.
예.
뭐 재외동포재단에서 받는 한글학교 정부 지원금 현재보다 5만 달러를 더 늘려달라.
음. 예.
이렇게 요청을 했고요.
음.
두 번째는 뿌리교육센터가 설립될 경우에 1층을 사용하게 해달라는 요청도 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뿌리교육센터 디자인 과정부터 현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에 이사가 들어가서 의사결정권을 해야 된다.
예. 그렇죠.
이렇게 요구한 상태입니다.
예. 이게 뿌리교육센터로 건물 리모델링 하는 거는 하되 그 조건 하나로 한 층 전체를 내가 쓰겠다. 이 조건을 거셨단 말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 뭐 보기에 따라서는 뭐 현재 상태도 별로 안 좋은 상태에서 또 어떻게 보면 나라에서 또는 커뮤니티에서 도와줘서 돈이 또 들어와서 리모델링을 하는데 여전히 내가 주인 행세를 하겠다는 거냐, 뭐 이렇게 보시겠다는 이런 질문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그 자신들이 아무래도 그 지역에서 오랫동안 경영을 한 만큼 운영을 했으니까 경영에는 손을 대지 않더라도 건물과 부지 그리고 추가 지원금은 더 받고 싶다.
예. 음. 예. 예. 음. 예.
그래서 학원본부를 잘 운영해 나갈 것이다.
음.
뭐 이런 입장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예. 음.
한인 커뮤니티는 지금까지 경영에 허덕인 이사회가 그 건물의 주인의 행사를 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된다.
음. 예. 그렇죠.
정부 지원을 받아 주말 한글학교 운영을 이어가되 뿌리교육센터 부지에 대한 권한은 양보해야 할 것이다.
음.
이런 입장으로 맞서고 있습니다.
예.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배임이에요. 소송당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사님들이 재정적인 부분을 정확히 하셨어야 되는데 무능했거나 아니면은 고의로 잘못했거나 둘 중에 하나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거는 교육하실 수 있는 환경을 저희가 100% 보장해드리고 더 좋은 환경을 보장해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재정적인 부분이나 또는 학교를 redevelop하는 부분에 있어서는 우리 한인사회 모든 분들의 의견을 수렴해달라 해서.
그러면 지금 이런저런 조건을 이사회에서 거셨는데 총영사관 입장은 어떤가요?
총영사관 입장이 굉장히 단호한 편입니다.
예.
현재까지 경영 실패에 대한 책임을 지고 이사진 전원이 사퇴해야 할 것이다.
음. 네.
그리고 남가주 한국학원의 지원은 이어갈 것이나 한인 커뮤니티의 의견을 받들어 뿌리교육센터와는 연계짓지 않도록 하겠다는 강경한 입장입니다.
음. 예. 예. 음.
문화원 그 교육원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한글학교 본부를 무상으로 임대해 주겠다.
예. 예.
그러니 이번에 그 뿌리교육센터의 그런 이사 결정권에는 참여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것이 총영사관의 입장입니다.
음. 예. 예.
이번 윌셔 스쿨의 폐교는 결국은 정규 학교로서의 기능을 마감한 것입니다.
그거는 한인사회 여러 번의 구원 노력과 회생 지원에도 불구하고 더 이상 학교로서의 기능을 마감한 것이고, 지금 말씀하시는 그 남가주 한국학원 12개 토요 한글학교, 토요일 날 3시간 4시간 모여서 하는 한국학교는 전 세계 1875개 토요 한글 학교 중에 하나에 불과합니다. 하나에 불과하고 전 세계 어디에도 우리 정부가 토요 한글 학교를 위해서 돈을 수백만 불을 내서 건물을 구입해서 지원한 사례가 없습니다. 그거는 이미 한글 학교로서 정규 학교로서의 기능을 마감된 이상은 이후에 어떻든 간에 그 건물은 주인인 한인사회의 미래 발전의 활용을 위해서 환원돼야 되고.
자, 뭐 딱 보기에도 뭐 저 내부 사정을 더 봐야겠지만 이렇게 별도 운영은 맞는 것 같아요. 한글 학교도 그동안 사립초등학교에 엮이셔서 계속 같이 고생하셨고 사실은 그다음에 또 뿌리교육센터는 또 더 큰 할 일이 있는 거고 뭐 그런 면에서는 예, 별도 운영하고 또 한글 학교 운영에는 좀 문제가 없도록 그 뭐 다른 빌딩이나 이런 곳에서 지원을 하겠다 뭐 이런 말은 되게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러니까 뭐 제가 딱 보기에는 좀 계속 양쪽에서 논의하셔서 잘 풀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이사회가 그냥 의견 절충하지 않으시고 그냥 만약에 임대안을 강행한다 이렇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나요?
네, 일단 우선 학원 운영의 주축인 주말 한글 학교 12개 교가 있죠.
네, 그쵸.
가장 먼저 타격을 받을 것으로 이제 예상이 되는데요.
예, 예, 음, 예,
LA 총영사관 그리고 이제 이들에게 그 자본금을 지급하는 재외동포재단 측은 한국 정부의 이제 건의해서 내년도 회계분 예산을 지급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 그게 아마 28만 불이죠?
예, 28만 5천 달러가 올해 이제 지급이 됐고요.
예, 예, 지원금이. 그쵸. 예, 예, 음, 음, 예,
지난해 경우에 16만 1천 달러가 이제 각 학교에 앞으로 한글 학교 앞으로 책으로 이제 돼서 발행이 된 겁니다.
네, 음,
근데 이 지원금이 미지급이 때 이제 미지급이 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의 수업료로만 학원 운영이 좀 이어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예.
한글학교는 재외동포 사회에서 스스로서 만들어서 운영하시는 비정규 교육기관입니다. 저희 재외동포재단에서 한글학교를 지원금을 책정하고 또 관리하고 그런 거는 개별적인 한글학교를 염두에 두고 하는 건데요. 지금처럼 남가주 한국학원이 그 윌셔 초등학교의 폐교에 따른 그런 문제로 같이 휩쓸려서 그 한글학교에 대한 것까지 이렇게 연관이 될 때는 할 수 없이 저희가 분규단체로 지정이 되면 어쩔 수 없이 한글학교의 지원금이 중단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실 안타까운 상황이 있습니다.
이게 참 뭐 다들 많이 고생하셨어요. 참 어떻게 보면 지원한 입장이나 또 지원받아서 운영한 입장이나 거의 뭐 밑빠진 독에 물 붓기 이런 식으로 돈도 많이 들어갔고 사실은. 그러면은 저희가 뭐 뿌리교육센터 이렇게 해서 좀 앞으로 잘해보자라는 얘기를 한다 하더라 할 때 이게 좀 한국 학원 또는 이 뿌리교육센터 이런 게 좀 운영될 때 좀 어떤 준비가 좀 필요할까요?
일단 과거사를 돌이켜 봤을 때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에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보다 투명한 재정 관리가 우선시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네. 예.
지금까지 이제 돌이켜 봤을 때 전혀 관리 자체가 잘 안 됐기 때문이죠.
예. 그렇죠.
빚만 늘어가고요.
그러니까 좀 재정이 투명한 건 당연히 다 필요한 거죠. 어느 조직이든지.
예.
예.
또한 그 두 번째는 한인 커뮤니티 구성원들이 주체가 된 외부 감사가 반드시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 예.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외부 감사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예. 예. 예.
그리고 현재 폐교한 윌셔 사립 초등학교 부지의 활용 방안에 대해서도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와 그리고 한인 커뮤니티 그리고 한국 정부의 원만한 합의가 이루어져야 할 것입니다.
예.
정체성과 뿌리 교육을 갖다가 바탕으로 해서 한국학원을 세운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임대로 한다면은 그 임대로 하는 그 학교가 그 뿌리 교육과 우리 정체성을 갖다가 살릴 수 있는 그런 학교라면 별 문제는 그렇지 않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정체성과 뿌리 교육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건 안 되죠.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님들이 그러니까 그 학원 뿌리 교육을 위해서 다들 전문성이 있고 그동안 한글 학교에 여러 가지로 기여한 부분이 많고 그런 경험은 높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지만 이게 지금 학원을 운영하는 거는 직전에 초등학교도 있었고 이게 상당한 경영 노하우 이런 것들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에 기여할 분이 많이 없는 것이 좀 아쉽고요. 지금 이제 초등학교가 문을 닫았고 어쨌든 지금 한글학교 11개 가지고는 어쨌든 지금 그동안의 뿌리 교육을 하기에는 좀 약간 벅찬 부분이 있고 어쨌든 그 기능은 이제 존치를 하는 걸로 우리가 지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러니까 지금 더 이상 이제 임대하는 것을 고수한다는 거는 교민분들, 교민사회 의견하고도 배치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 이사님들이 좀 현명하게 결정을 해서 임대안을 버리고 좀 더 그 뿌리교육을 내실할 수 있는 그런 계획이 마련됐으면 좋겠습니다.
한글학교는 100여 년의 역사를 갖고 있는 역사 깊은 저희 그 동포의 어떤 뿌리와 같은 그런 기관입니다. 그런데 그 한글학교가 이렇게 한글학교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다른 문제 때문에 이렇게 흔들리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고 또 이 가운데서 재외동포재단의 주재관으로서 무슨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참 고민스러운 그런 순간에 있습니다.
한편으론 다른 관점에서 바라봐야 할 부분도 있습니다.
예.
그동안 지원만 해왔지 초등학교 운영이 어떻게 됐는지, 재정 적자가 얼마나 눈덩이처럼 불어났는지 이런 부분은 사실 공관도 한인사회도 깊게 관심을 두지 않았던 것이 사실이거든요.
예. 예.
이런 점에서 공관 역시 지금의 문제를 방관한 것 아니냐는 데에서는 그 책임을 없을 수 없습니다.
예. 그거는 사실 저도 반성하고 있습니다. 예, 저도 뭐 이제야 이 얘기를 하는 거지.
예. 한인 커뮤니티 구성원으로서 이렇게까지 사태가 온 거에 대해서는 저희 모두가 다 반성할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또 이런 생각도 들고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또 뒤늦게라도 한인사회 총회를 모아 청소년 뿌리교육센터로 전환을 해야 한다는 아이디어는 좋습니다.
예.
하지만 당장 수백만 달러의 기금을 어떻게 조성할 것인가, 또 향후 또 다른 어떤 부실 운영이나 시작도 못하고 어떻게 보면 부지를 놀리게 되는 결과가 나와서는 좀 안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저도 그 점이 우려가 돼요.
예.
2천만 불이 얼마나 오래 걸릴까? 그거 이제 예산으로 필요하다고 하시는데.
네, 그렇기 때문에 재건 추진위원회 구성부터 운영, 기획, 설계 모든 부분에서 철저한 준비 그리고 논의가 있어야 할 것이고요.
예, 예. 예, 그렇죠.
무엇보다 투명한 운영을 위한 감시 기능을 제대로 구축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예, 알겠습니다. 이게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 이게 한인사회하고 이 소통, 이 교류가 좀 매끄럽게 안 되는 게 참 이게 가장 안타깝습니다. 옆에서 보기에. 그다음에 이거 지금 뭐 학교 폐교한 마당에 교정에 또 학교 교실에 이제 아이들은 없지만 이게 그 윌셔 초등학교 교훈이 뭐였죠? 성실, 정직, 그리고 뭐 자긍심 뭐 이런 거였잖아요. 이게 어떻게 보면 뭐 지금 마무리하는 과정이나 또 이제 새로 거듭나는 과정이나 이 교훈에 맞는 굉장히 제가 보통 훌륭한 교훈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좀 진행이 잘 됐으면 그럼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이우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지난 3주간 시사한타는 윌셔 사립초등학교 부지 활용 방안 그리고 남가주 한국학원 이사회에 대한 주제로 어떠한 길이 한인 커뮤니티를 위한 올바른 길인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앞으로 윌셔 사립초등학교 부지의 올바른 활용 방안이 도출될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